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렉서스 2011년형 LS460입니다. 신차가는 약 1억 2천만원, 9년이 지난 지금 이 차량 판매 가격은 990만원입니다. 990만원. 자, 성능 점검 상태 all 양호, 무사고. 그런데 단순 교환은 하나 있다. 이쪽입니다. 이쪽 조수석 도어 교환 하나는 있다. 자, 차량 외관 그리고 실내 매우 깔끔하다 판단은 이미 됐고, 주행 성능 또한 매우 우수합니다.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매우 잘하신 차량 외관 자세히 담아드리고요. 그리고 실내, 그리고 가장 중요한 주행 성능 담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상품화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상태가 너무 깔끔해서 상품화 전 차량 있는 그대로 담아 보겠습니다. 자, 차량 외관 상태, 자, 헤드라이트, 그릴, 하단 범퍼 상태 매우 깔끔하다. 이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3달 전에 광택을 해 놓으신 차량입니다. 그리고 관리 상태가 매우 우수하다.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시는 겁니다. 내가 사려는 중고차 실차 확인하실 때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서 휠 상태도 체크한다. 자, 휠은 살짝 이렇게 기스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하다. 세차나 광택을 하고 나서는 휠 상태는 더 깔끔해지겠죠. 자, 앞 타이어 tread는 20%. 자, 도어나 이렇게 전체적으로 봐도 광이 살아있는 차량. 뒤쪽 휠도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기스들은 부분 부분 있다. 자, 뒷타이어 tread는 30%, 뒷타이어 30%입니다. 자, 그리고 이 녀석은 고스트 도어가 들어간다. 자, 테일 램프 상태 매우 깔끔하다. 전체적으로 광택을 내서도 그렇지만 매우 깔끔합니다. 외관이 조금 컨디션이 떨어진 차량은 광택을 내도 그냥 왁스 바른 느낌만 있죠. 근데 이렇게 광이 살아있는 차량은 광택을 내고 나면 그 광을 증가시킨다, 이렇게 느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테일 램프 상태, 그리고 범퍼 하단부 상태도 매우 깔끔하다. 자, 휠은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기스들은 조금씩 있었지만 깔끔하다. 뒷타이어 tread 30%. 자, 지금 외관 지금 전체적으로 보신 겁니다. 저와 함께 매우 깔끔합니다. 자, 앞 타이어 tread 20%. 자, 앞 타이어 tread 20%, 뒷 타이어 tread 30%. 타이어 tread는 거의 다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를 구입하신다면 타이어를 신품이나 중고 A급으로 끼시면 주행 성능은 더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녀석의 놀라운 점은 외관 상태도 훌륭하고 실내 상태도 훌륭하지만 하나 남아 있습니다. 자, 실내 상태 보겠습니다. 자, LS460 트렁크 에쿠스에 비해서는 좁다. 잘 보이지도 않네. 뭐 부품 같은데? 렉서스, 도요타. 자, 트렁크 플로어 쪽 매우 깔끔하다. 자, 트렁크 공간은 에쿠스에 비해서 좁다. 이쪽이 좀 튀어나왔네, 이쪽이. 그리고 전동 트렁크가 들어갑니다. 자, 이제 실내 옵션이 많아서 설명할 게 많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입니다. 자, 매우 깔끔하다. 메모리 시트 스위치, 요 녀석은 안전벨트 포지션을 조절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녀석을 움직인다. 크게 뭐 중요한 것 같진 않습니다. 유용하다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윈도우 관련 스위치, 그리고 하단에는 콘솔.
딱 그게 있네. 조여지는 느낌이 딱 있네. 나중에 헐렁해져서 벌어지거나 그럴 일은 절대 없을 것 같아요. 오, 당겨야 되는데 힘이 들어가. 자, 운전석 전동 시트 스위치 매우 많습니다. 뭐 요추 조절 되는 게 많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시트 디자인 자체가 사이드를 이렇게 올려줘서 시트에 감싸져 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에쿠스랑 비교했을 때 승차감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전체적인 주행감은 잠시 후 주행 테스트하면서 다시 느껴보겠습니다. 자, 오토 써있는 애가 사이드미러 접이식 조절 스위치입니다. 하단 옵션 보시면 에코 모드, 핸들 열선, 주차 센서, 그리고 AFS off, 아래는 주유구, 전동 트렁크 스위치 보입니다. 자, 이 차량도 코일 매트로 변경을 해놨다. 이 녀석 옵션 되게 많습니다. 일단 타서 옵션을 설명해야 될 것 같은데 후석에도 옵션이 매우 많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전동 핸들, 계기판 조명 조절 스위치 여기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너 옆에 거 뭐야? 헤드램프 워셔 스위치가 여기에 숨어 있어요. 잘 안 보여요. 자, 일단 탑승. 오디오 너 뭐야? 말키 이빈션 에빈. 자, 편집자 찾아봐. 자, 주차 브레이크 오토 스위치는 여기 들어간다. 또 뭐 숨어 있어? 트립하고 리셋 버튼은 저기 숨어 있다. 자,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자, 이 녀석의 주행거리는 20만 7,580km입니다. 자, 핸들 상태. 이 녀석은 주행거리가 많지만 가격도 매우 저렴하고 성능은 진짜 LS460에서 이 정도 상태는 없으실 겁니다. 지금 LS460 요 연식대 10년 후반부터 12년식 전국에 한 8대 정도 되는데요. 단연 최고라 자부합니다. 충분히 여러 대 비교해 보시고 이 차량 괜찮다 판단되시면 가격도 좋으니까 무조건 구입하세요. 그런데 지금 LS460을 한 대 더 매입을 했는데 이쪽 여기 만질 일이 없는데 여기 뜨나 봐요, 도금이. 그래서 이렇게 벗겨지는 건 있네요. 자, 내비게이션, 그리고 에어컨 조절하는 요걸로 누르셔야 돼요. 그 다음 터치, 그리고 오디오, 여기서 이 버튼들로 메뉴를 선택한다. 그리고 하단에는 오토 공조기 디스플레이, 온도나 이제 간단한 거는 여기서도 또 조절이 가능하다. 하단에도 버튼들이 있죠. 자, 이 녀석 오디오는 쓸모가 없는 것 같은데 블루투스 오디오 지원을 안 합니다. AUX나 USB는 지원을 하는데 요즘 블루투스 지원을 안 한다는 건 좀 단점이죠. 그러면 이제 블루투스 리시버를 구입을 하신다던가 AUX나 USB를 활용한다. 하단 컵홀더 2구, 그리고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하이 모드, 쇼바 조절 스위치 있고요. 왼쪽에는 파워 모드, 스노우 모드, TCS off 스위치 있습니다. 자, 이 녀석은 냉풍 열선을 요걸로 컨트롤한다. 눌러서 한 번 더 누르면 꺼진다. 자, 후석 프라이버시 커튼 작동 잘 되고요. 리어 커튼, 리어 냉풍 시트. 자, 리어 시트를 간단하게 조절하는 스위치도 있습니다. 자, 이 녀석도 한번 냉풍, 오케이. 불 들어오고, 오케이, 오케이. 자, 앞쪽은 이렇다.
자, 콘솔 안은 이렇습니다. 시거잭, AUX 단자, USB 단자 있고요. 자, 리어 쪽도 이렇게 해서 수납 공간을 활용한다. 여기 잡소리 나서 붙여놓으신 것 같아요. 3M. 떨림으로. 콘솔은 이렇게 고급스럽게 밀리면서 닫힌다. 자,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 실내 내장재 상태 매우 깔끔하다. 그리고 walk-in 시트 스위치. 자, 천장 내장재는 스웨이드가 들어간다. 하이패스 일체형 룸미러는 아니어서 하이패스는 여기 있고요. 선글라스 케이스, 썬루프, 틸팅 작동 잘 되고, 오픈 잘 되고, 클로징도 잘 된다. 그리고 여기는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전화 통화는 가능합니다. 오디오 지원은 안 한다. 자, 후석 제가 제 신체에 맞게 시트를 포지션 조절하고, 그 다음 제가 리어 쪽으로 왔지만 주먹 하나 들어가고도 남는 공간이 있다. 자, 리어 쪽도 메모리 시트가 들어간다. 재떨이, 수납 공간 열리지는 않는다. 자, 화장 거울 양쪽에 들어갔고요. 이쪽에 후석 맵등. 아, 요 사이드만 LED 느낌이고 가운데는 누런 거 들어오네. 바꿔놓으신 것 같은데. 자, 후석에서 바라본 전면 상태, 그리고 전면 시트 뒤쪽 부분 매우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후석 송풍구 4구. 근데 얘는 머리맡에 있습니다. 그 머리가 얼굴이 시원합니다. 얼굴이 시원해. 자, 후석 가죽 시트 상태. 이 녀석은 리어 쪽에 옵션이 많습니다. 자, 리어에서 이제 미디어 조절 가능하고요. 공조기 관련, 그리고 리어 시트들을 다 움직일 수 있다. 요 LR 이 좌우 선택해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가운데 버튼 3개로. 자, 그리고 이 녀석은 재미난 기능이 또 있다. 자, 이 콘솔 열면 냉풍 시트, 열선 시트 사용하실 수 있고요. 또 후석 커튼, 좌우 프라이버시 커튼도 사용 가능한데요. 요 녀석, 요거를 꺼내서 자, 시작해. 오, 안마 시트. 오, 요걸로 위아래 조절하면서 안마가 되네. 요거 느낌이 이제 시중에서 한 7만원, 10만원에 파는 안마의자 그 정도 느낌 나네요. 반대쪽도. 오, 오케이. 좌우 다 돼. 아, 시끄러워. 자, 안마 시트입니다. 안마 시트. 얘는 요 리모컨 놔두면 여기는 뭐 수납 공간은 크진 않네요. 얘는 스키스루가 너무 좁은데? 불가능. 냉장고야? 시원한 바람 나오는데? 자, 이 녀석은 스키스루가 아니라 냉장고 같습니다. 여기서 바람이 나오네요. 자, 이 녀석 옵션이 이렇습니다. 전체적인 시트가 매우 깔끔하고 실내도 깔끔하지만 후석 시트는 평균적으로 깔끔하다. 자, LS460 외관 실내 상태 이렇습니다. 송풍구 69였습니다. 69. 이거 좌우에도 있었네. 제가 못 봤었는데 어두워가지고 안 보였었어. 좌우 49에 얼굴 69. 야, 후석에서는 여름에 이거 뭐 더울 일이 없겠는데요. 자, 주행 성능 확인하러 출발.
이 시트 포지션이 딱 좋구나. LS460이 약간 버킷 시트 느낌도 나면서 허리를 싹 감싸준다. 자, 시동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매우 정숙하고 부조 전혀 없다. 자, 전 차주분께서 하부 부싱류들을 다 교환해 놓으셔서 하부 상태가 진짜 매우 좋더라고요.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차량들이 거의 SUV다 보니까 부모님 모시고 다닐 때는 에쿠스가 진짜 짱이었었는데 에쿠스도 질렸고, 그리고 LS460 탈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 예전에 제가 동경했던 차량, 신차 출고되고 너무 비쌀 때는 살 수가 없잖아요. 부담돼서. 그리고 그때는 돈도 없었고. 근데 지금은 1,000만 원대에 살 수가 있다. 근데 이 녀석은 1,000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오늘 판매합니다. 990만 원. 자, 990만 원은 이런 차량 사실 못 구합니다. 이제 키로수 1만에 100만 원씩 보시면 돼요. 얘가 이제 20만이니까 한 5만 킬로 잡으면 15만. 그럼 이제 약 500만 원 정도는 시세는 비싸지는데요. 15만 킬로라고 해서 이 녀석보다 상태가 좋을 수 없다, 저는 무조건 판단합니다. 관리가 됐다면 더 좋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 대형 세단, 수입차, 수리비가 비싼 차량들은 수리를 안 하면서 타는 경우가 사실 허다합니다. 그래서 컨디션은 최악인 차량들이 많죠. 근데 이 녀석은 컨디션 진짜 미친 컨디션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항상 비교를 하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가요, 비교를 하셨을 때 충분히 판단이 됩니다. 근데 비교도 안 해보고 그냥 차를 산다는 건 전 이해가 안 되고, 비교를 해야 이 차보다 이런 게 좋구나, 가격도 싸구나 이렇게 아실 수 있는데 비교를 안 하면 잘 모른다. 자, 차량들 안 오니까 이제 출발해 볼까? 오케이, 출발. 어씨, 밟을 때는 또 엔진 사운드가 좋아요. 오케이. 오우씨. 오, 역시 힘이 넘쳐. 자, 출력 좋고 브레이킹 좋고, 그리고 이 녀석은 이거 뭐야? 바람소리 들어오는데? 어디서 들어오는 거야? 사이드 미러? 요 사이드 미러 요 틈새나 요 썬루프 바킹에서 바람 소리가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데 요건 확인해 봐야 되겠어요. 자, 이런 풍절음이 들어올 때는 썬루프는 조정이나 바킹을 교체해주면 풍절음을 잡을 수가 있고, 사이드 미러에서 들어오는 거는 풍절음을 막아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판매해요. 그렇게 저게 끼면 풍절음은 잡을 수 있다. 이쪽 사이드 미러인지 여기서 나는 건지 정확히 캐치가 안 되네. 자, 이 녀석하고 에쿠스랑 비교를 한다? 승차감 부분은 얘가 높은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전체적인 관리나 이런 것까지 따지면 에쿠스만 한 게 없죠. 이런 수입 대형 세단과 국내 대형 세단을 비교할 때는 국내 대형 세단의 가성비란 수식어가 붙게 된다. 자, 이제 요철 구간 진입합니다. 자, LS460이 승차감이 진짜 좋죠. 에쿠스보다 사실 저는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하나 나와서 밟으면서 넘어볼게요. 자, 이렇게 넘어보시고요. 자, 두 번째는 조금 속도를 줄이면서, 아, 썬루프다. 지금 여기서 저속 구간인데도 바람 소리가 들리네요.
자, 이렇게 넘어 보시고요. 자, 마지막 번에는 브레이킹 하면서 넘어본다. 하부에 유격이 있는지 느껴본다. 근데 그냥 꿀렁하고 넘는다. 그러면 하부 상태가 좋은 겁니다. 대형 세단은 이런 요철 구간 무조건 넘어보시고 시운전 해보시고 구입을 하셔야 돼요. 자, 대형 세단을 타는 이유가 뭐야? 승차감입니다. 승차감. 제일 중요한 건. 그럼 승차감이 좋은 차가 있다면 그 차를 구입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좋을 수는 없으니까 비교. 그래서 항상 제가 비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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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 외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녀석은 상태로 비교해도 자신 있고 가격으로 비교해도 자신 있다. 그리고 키로수가 많은 게 단점인데 이 키로수 단점을 극복하고도 남는 가격 그리고 상태, 이렇게 판단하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중고차 구입 어디서 하시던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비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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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태 비교, 가격 비교, 옵션 비교, 전체적인 비교 후 괜찮다 판단되는 차량을 구입한다. 자, 2차 테스트하면서 이상 증상 없을 거로 예상되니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유일모터스 성원과 구독 감사드리고요. 다양한 차량 좋은 정보, 좋은 가격으로 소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출발해야 돼요.
Run.
오케이, 바람소리 들어오고 선루프에서. 아, 부드럽다. 물침대 같은데, 물침대? 자, 그리고 이 풍절음 정확하게 캐치하려고 할 때는 동승자를 태워야 됩니다. 자, 운전자는 운전에 집중을 하고 동승자는 풍절음이 어디서 들어오는지 확인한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시운전을 안 한다면 이 풍절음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구입을 하게 된다.
Made a mistake last night. Maybe I can make it right. Sat down close to baby, we can talk about it. No need to be mad. Hate to see you sad. Yes, I know I'm crazy, crazy about you, crazy about you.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I know that it might be tense. I know when you'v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Got it, can I live it up with you? Here with me.